단안경을 소개하기에 앞서 제가 단안경을 접하게 된 간단 스토리를 들려주고자 합니다. 이 중랑천변은 제가 이십 년 전부터 조깅을 하는 힐링 공간으로 아주 오래전 이곳을 달리고 있던 제게 단안경을 보고 있던 한 어르신이 말을 걸어왔습니다. 젊은이 그렇게 달리면 늙어서 무릎도 간이 다 나가서 고생해요. 팔랑귀인 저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르신은 말했습니다. 강변을 산책하면 더 좋습니다. 단안경으로 새 구경하면서요. 그렇게 안면을 트게 된 어르신은 이것저것 새가 자주 출몰하는 포인트와 여러 단안경을 소개해 주었고 저는 그때부터 여러 종류의 단안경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어르신은 또 이런 말씀도 하더군요. 이곳이 벤치가 아닌 망망대해라고 상상하는 겁니다. 새 구경은 한층 신이 날 겁니다. 당시에는 젊어서 잘 이해 못했지만 지금도 뭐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어르신. 이곳이 어르신이 알려준 자식도 공짜로 안 가르쳐준다는 포인트입니다. 황조롱이가 오리를 사냥하는 것도 보았습니다. 어 그런데 새들이 개뿔 하나도 안 보입니다. 이러면 오늘 유튜브 나가리인데 큰일입니다. 조금 더 기다려보겠습니다. 뭐든 날아올 겁니다. 단망경 없이 멀리 떨어진 왜가리를 휴대폰으로 땡겨보면 이렇게 흐릿하게 보입니다. 휴대폰 성능이 많이 좋아졌지만 역시 단안경이 훨씬 선명합니다. 실내로 복귀했습니다. 단안경 리뷰 준비하면서 단안경을 정작 두고 나왔습니다. 하. 화면 보시면 알겠지만 모든 광학기기는 습도에 취약합니다. 무조건 방습제와 함께 보관하셔야 합니다. 중고마켓에 나오는 단안경 쌍안경 중 렌즈에 곰팡이 핀 것은 거의 무료 나눔 수준으로 팔립니다. 십중팔구 습기에 노출된 것입니다. 광학기기라 충격에 민감하여 핸들링을 따라 파지합니다. 작아서 실수로 떨어뜨려도 손에 걸리는 이중보호장치입니다. 제품명은 칼짜이즈 제나 터몬입니다. 요렇게 세워서 한 손으로 감추고 파지가 가능해서 서양에선 예전에 스파이 단안경으로 불리웠습니다. 이 칼짜이즈의 프리즘은 포로 프리즘입니다. 일반적으로 루프 프리즘보다 견고함은 조금 떨어지지만 모든 렌즈 반사면에서 전반사가 발생하기 때문에 물체를 바라볼 때 빛손실이 적어 밝은 화면을 보여줍니다. 렌즈 명칭은 이태리 발명가 이그나지오 포로에서 이름을 따왔고 머리 아프시면 앞에 얘기는 몰라도 됩니다. 걍 밝게 잘 보인다고 옛날 강변 어르신이 말했습니다. 렌즈 주변이 잘 스크래치 나는데 저 링으로 보호해주면 좋습니다. 진양 아우님이 준 겁니다. 보고 있나요? 허허.
저울 영점을 미리 안 켜놔서 제시도 합니다. 지루하시면 옆에 어항에서 레옹이 숨은 그림 찾기 하셔도 됩니다. 힌트는 바위, 벽, 레옹이입니다. 파지시 안정감 있게 까끌한 요철이 있고 지금은 독터사가 인수하여 독터와 노블렉스 등이 명맥을 잇고 있습니다. 초점 잡아주는 링도 평소 건조하게 보관하기에 적절한 윤활유가 필수입니다. 여기서 유튜브 친구들에게 고마워서 꿀팁 하나 전수합니다. 건조 보관이 제일 중요하고 렌즈 곰팡이를 막으려면 렌즈천으로 닦을 때 우리는 습관적으로 입김을 불고 닦습니다. 우리 입안에는 여러 종류의 발효성 유기균이 있는데 이때 아무리 방수를 잘 처리해도 세균이 침투해서 렌즈 안에서 곰팡이가 피어납니다. 무의식적으로 어려서부터 보고 배운 행동이라 삼가해야 합니다. 저한테 꿀 정보를 아낌없이 알려주신 강변 친구 어르신은 수년 전 작고하셨습니다. 지금 계신 곳에선 무릎 아픈 데 없이 편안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